제4장 새로운 도전. 7편 영원의 문. 날 잊지 마. 서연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녀는 알렉세이의 본거지 한가운데 서서 주위를 에워싼 수십 명의 경비원들을 바라보았다. 민혁은 그녀의 옆에서 깁스가 된 팔로 권총을 움켜쥔 채 고개를 저었다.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 그의 목소리는 갈라질 듯했다. 혼자 희생하려는 거지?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건 내 싸움이야. 넌 살아남아야 해. 그 순간 알렉세이가 손뼉을 쳤다. 감동적이군. 하지만 이미 늦었어. 벽면이 다시 열리며 수십 개의 투명한 캡슐이 드러났다. 각각의 캡슐 안에는 서연과 비슷한 나이의 군인들이 가사 상태로 잠들어 있었다. 프로젝트 블랙 로즈의 다른 실험체들. 이들을 깨울 수 있는 건 오직 너뿐이야, 서연. 알렉세이가 조종기를 들이밀었다. 내 뇌파가 키야. 네가 선택해. 죽이든 살리든. 72시간 전 폐허 속 대화. 민혁이 서연의 군번줄을 분석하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이건 단순한 추적기가 아니야. 서연이 고개를 기울였다. 무슨 뜻이야? 이것들은 연결되어 있어. 하나가 깨어나면 나머지도 반응하도록 설계된 거야. 민혁의 눈이 동그래졌다. 만약 네가 알렉세이를 죽이면 다른 실험체들도 죽겠지. 서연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현재 알렉세이의 본거지. 서연이 조종기를 바라보았다. 넌 미쳤어. 알렉세이는 웃음을 터뜨렸다. 과학을 위해서는 어떤 희생도 필요하지. 그 순간 민혁이 갑자기 앞으로 뛰어들었다. 서연, 안 돼. 하지만 서연은 이미 결정을 내린 듯했다. 그녀는 조종기를 집어들더니 자신의 관자놀이에 겨눴다. 이렇게 하면 끝이야. 펑! 총성이 울렸다. 충격적인 반전. 서연의 손이 떨렸다. 조종기는 멀쩡했다. 총알은 알렉세이의 이마를 정통으로 관통했다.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정지한 듯 했다. 경비원들, 기계 소음, 심지어 숨소리까지. 김. 준호? 서연이 고개를 돌렸다. 입구에서 김준호가 권총을 들고 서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피와 눈물이 뒤섞여 흘러내리고 있었다. 내가 끝내야 했어. 그가 주저앉으며 속삭였다. 내가 너를 이 지옥에 빠뜨렸으니까. 서연은 그를 향해 달려갔지만 이미 김준호의 가슴에서 피가 폭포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었다. 자살한 것이다. 각성의 순간. 김준호의 시신 옆에서 작은 USB가 떨어졌다. 민혁이 주워들자 화면에 메시지가 나타났다. 블랙 로즈 해제 코드 활성화. 서연이 캡슐들을 향해 돌아섰다. 이제 깨어날 시간이야. 그녀가 USB를 중앙 콘솔에 꽂는 순간 모든 캡슐이 동시에 열리기 시작했다. 실험체들의 눈이 서서히 뜨였다. 그중 한 명이 서연을 바라보며 말했다. 넌 우리를 구했어. 에필로그 새로운 시작. 한 달 후 서연과 민혁은 호숫가에 서 있었다. 이제 어쩔 거야? 민혁이 물었다. 서연은 수면을 바라보며 말했다. 블랙 로즈의 생존자들을 도울 거야. 우리 같은 희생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민혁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나도 함께야. 서연은 비로소 진정한 미소를 지었다. 고마워.